꾸릉 놔. 놔요. 꾸릉아 놔. 잘했어. 어우 축축해. 꾸릉. 꾸릉아 놔. 아이고 잘했어. 한 번 더.
또 공원에 왔습니다. 왜 이렇게 화질이 더럽지? 오자마자 나뭇가지를 그냥 신나게 물어뜯죠. 돌멩이 먹는 거야 지금? 뭐해? 해. 인간 한번 해라 그러면 시원하게. 아니 근데 이거 산책 너무 리드하는데? 꾸릉아 일로와. 꾸릉아, 꾸릉, 꾸릉아 일로와. 밥 줄게. <laughs> 너 아이고. 에이. 에이. 왜? 아, 여기 바닥이 조금 아플 수도 있겠다. 아, 안되겠다. 가자, 일로와. 내가 안아줄게. 새끼 곳에 입에 돌멩이 먹었네 이거. 뭐 이렇게 다 입에 넣어요. 맛있어? 여기 해필 받아왔어. 잘 따라오는구만. 왜? 무섭게 왜 그래? 잘 뛰어, 잘 뛰어. 헤이, 좋아. 지금 2km, 2.5km째 뛰고 있습니다. 휴. 나도 힘들어 이제. 아이고 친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자꾸 뭘 쳐다봐, 저쪽에. 절대 그러면 안 돼. 에이, 꾸릉, 일로 와봐. 꾸릉. 꾸릉아, 일로 와봐. 너 앉아. 앉아. 응? 그럼 안 돼. 꼬리가 아주 그냥 좋아가지고. 뻗어버렸어. 꿈에서도 달리고 있는. 에이, 나라. 여기 뭔데 로맨틱하냐 이렇게? 어? 아유, 그 뭘 먹어요 자꾸. 꾸릉센세. 아, 다 낙엽. 야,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여기서 감성샷 하나 찍게. 아우, 야. 꾸릉아, 꾸릉아. 아니 낙엽. 꾸릉아, 꾸릉. 새끼 대답도 안 하네. 꾸릉아. <laughs> 야, 꾸릉, 꾸릉. 하나, 씨, 너 잠깐 카메라 꺼. 봐봐. 꾸릉. 좋지? <laughs> 나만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안 좋아? 해봐. 안 좋은가 보네. 가자, 집에.
어휴, 물 많이 먹네. 응? 쉬를 얼마나 많이 하려고. 아니, 계속 먹어. 아우, 몸 하나 까딱도 안 하고 눈으로만 슬쩍 쳐다보고. 개킹 받네 진짜. 왔는데 인사도 안 해? 왜 이러고 자? 앉아? <laughs> 뭐 이건 뭐야? 뭐 이거 비상식량이야 뭐야? 일어나면 먹으려고 해놓은 거야 뭐야? 에? 이거 봐. 궁금한 건 다 입에 넣어보고 지금. 그래서 낙엽은 포기했습니다. 담배꽁초만 못 먹게끔 하려고. 뭘 먹어 근데 지금 저건? 저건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이번에 또 우산에 꽂혔나봐요. 궁금한 것도 많다. 에이. 아유, 오늘 고기 먹으려고? 꾸릉아 일로와 가자.
특히 이렇게 뭔가 바람 부는 날은 딱 좋아요. 미치기 딱 좋죠. 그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거든요. 목표물 포착하면 그냥 뭐 총알처럼 튀어나가는 게요. 뭐 그럴 때마다 뭐 저는 뭐 낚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목줄 차면서 그냥. 아휴, 참. 지금 좀 평화롭네.